마라탕에 메추리알이랑 숙주 엄청 넣어서 먹고 싶다. 얼큰한 걸 좋아한다? 맞는 것 같아요. 매운 걸 엄청 잘 먹는 편은 아닌데 어느 정도 매운맛이 있어야지 더 잘 먹는 것 같기도 하고. 옛날에 횟집 가면 메추리알 줬다고? 그래요? 메추리알이 왜 나오지? 그냥 반찬으로 나오는 건가? 근데 맞아. 메추리알 잘 안 까지지 않아? 고수랑 넓적당면만 잔뜩 넣어줘. 나 진짜 싫다. 나는 그런 애들은 진짜 조금 조금 먹어야지 괜찮지. 많이 먹으면은 싫더라고. 당면 같은 거 뿌는 것도 싫고. 요즘도 주는 곳 있으면 그래요? 직접 깔려면 좀 메추리알 좀 잘 안 까지지 않나? 네? 메추리알 껍질 먹어도 돼? 메추리알 똥꼬에서 나온 거잖아.
마지막 정찰 소대만 복귀하면 됩니다.
아니 <laughs> 너무 테토남인데 진짜? 너무 세다. 아니, 메추리가 싼 거잖아. 메추리가 싼 걸 드신 건데 거기 아니 테토남 컷 너무 높잖아. 메추리가 싼 건데 지금 거기서 그것 다 묻었을 텐데.
우선 작업을 시작.
아니 삶았어도 님 변기 삶으면은 변기에다 밥 드실 수 있어요? 아니 이건 좀 아니잖아. 다음부터 드시지 마세요. <laughs> 아, 나 너무 갑자기 기분이 안 좋아졌어. <laughs> 아니 님 변기 소독하면 변기에다가 밥 먹을 수 있어요? <laughs> 아니 나 진짜 너무 짜증나. <laughs> 아니 너무 어려운데? <laughs> 아니 변기 하니까 얘기하지 마봐. 아니 몰라, 님 얘기하지 마. 님 좀 이상한 사람 같아. <laughs> 비위가 센 건지 뭔지 모르겠는데 무서우니까 얘기하지 말아주세요. 저 비위 약한 편이거든요. 아 변기 모양 그릇이 왜 나오냐고. 진짜 싫어. 변기 <laughs> 무슨 소리 하는 거야. 아무튼 계란은 아니 메추리알 껍질은 안 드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삶았어도 아니야. 아 진짜?
든지 주변의 안전 확보되셨나요?
아 진짜 별로야. <laughs> 비위상해.
마지막 정찰 소대만 복귀하면 됩니다.
똥 모양 아이스, 아 그런 아이스크림 보고 그런 생각은 잘 안 들긴 하는데. 이거 너무 싫겠다. 아 너무 싫어. 아 어지럽네. 메추리알은 까먹거나 아니면 안 먹는 걸로 합시다. 갑자기 생각나가지고 이제 메추리알 못 먹을 것 같아. 당분간 안 먹어야지. 마라탕 다음에 먹어야겠다. 그니까. <laughs> 저 컷 맞추기는 쉽지 않을 텐데. 내가 봤을 때 대부분 애견 되겠는데? 본격파. 그러니까 오늘 토크 주제가 조금 좀 그래요. 수준이 너무 낮아.